가봅시다. 와, 이거 진짜 해야겠는데. 아니, 부츠. 일단 스킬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드디어. 오, 그래, 그래. 우와, 잠깐만. 와우. 뭐야 이게. 뭐가 빠졌지? 예? 오케이. 자, 뭔가 막 날라옵니다. 자, 템을 막 부여합니다. 뭔가 막 던집니다. 알아박, 알아박. 이제 저는 사실 아무 상관없거든요. 이제 그냥 게임이 그냥 쉬워져요 이러면. <laughs> 형이야. 절대 안 뚫려. 야, 근데 말이 안 된다. 그냥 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야, 말이 안 된다. 와, 개사기다. 한번 해봐. 어디 한번 해보라. 야, 심지어 밀리오로 템 다시 또 복사해. 와, 와, 말이 안 되는데요? 잘 가라. 이겼다. 너무 쉽다 쉬워. 어? 그냥 자식들아. 하고 그냥. 자, 이렇게 해서 10포탈 한번 알아봤습니다.